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번 시간에 우리가 순환이라고 하는 파트를 배웠었는데 이 호흡하고 무슨 연계가 있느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영양소를 우리가 처음에 배웠습니다. 영양소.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어떻게 영, 영양소로 구성이 되는지. 그러면 영양소를 배웠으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흡수 가능한 크기로 잘게 부수는 것을 무엇이다 라고 배웠다? 소화라고 배웠다라는 겁니다. 잘게 부셨으니까 이제 어디론가 보, 보내줘야 할 것이야. 어디로 보내줘? 바로 보내주는 것을 우린 순환이라고 하는데 어디로 보내느냐면 바로 호흡을 하는 곳으로 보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호흡이라는 걸 통해서 근데 여기서 이제 근데 어 봤더니 바로 옆에 배설이 같이 또 붙어져 있네. 왜 그러냐면 이 배설이라는 것은 호흡한 결과 그 나머지 노폐물을 배워 버리는 것을 우리는 배설이라고 해서 사실은 이 파트가 이 파트가 굉장히 기본적인 파트가 되어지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메인은 무엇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바로 호흡이라고 하는 과정입니다. 일단 여기서 지금 정의가 호흡의 정의가 밑에 있는데 다시 한번 써주도록 할게요. 호흡이라는 것은 에너지를 어떻게 하는 것이야? 얻는 과정 을 말하는 겁니다. 에너지를 얻어. 에너지를 얻기 위해선 반드시 무엇이 필요해? 영양소가 필요하고요. 이 영양소를 를 통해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흡수 가능한 크기로 쪼개야 되고 어디론가 흡수할 수 있, 소화, 아니, 호흡할 수 있는 곳으로 보내주는 역할인 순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어떻게 사용하고 나머지 찌꺼기를 버리는. 그래서 이 호흡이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호흡은 저기는 우리가 보통 호흡한다 라고 호흡한다 라는 말은 숨 쉰다, 산소 마시고 이산화탄소 내보낸다 뭐 이렇게 배운단 말이야. 아니에요. 에너지를 얻는 겁니다. 에너지를 먼저 여기 가고 그림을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호흡을 보게 되면 호흡의 정의가 있는데 잘 봐야 돼요. 산소를 이용하여 산소를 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어떻게 영양소를 분해합니다. 그래서 생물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무엇을 얻는 과정이다? 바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다라는 거. 중요한 거야. 에너지를 얻어요. 누굴 가지고? 영양소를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그때 누가 필요해? 산소가 필요해. 이 세 아이 단어가 이 산소라고 하는 단어, 그 다음에 영양소라고 하는 단어, 그 다음에 에너지라고 하는 단어가 세 개, 세 개 호흡의 정의를 설명하는데 가장 핵심 키워드가 되어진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유기호흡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 어, 여기서 보게 되면 유기호흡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랑 맞물려서 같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누가 있냐면 바로 무기호흡이라고 하는 내용도 있어요.
어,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유자는 뭐고 무자는 뭘까? 있을 유, 없을 무라고 따집니다. 무엇이냐면 산소를, 산소를 소비하면서 에너지를 얻으면 유기호흡이고요. 산소를 소비하지 않아, 산소 소비를 하지 않으면서 에너지를 얻으면 무기호흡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러니까 산소 마시고요. 그게 호흡이 아닌 거야. 왜? 호흡 중에서는 산소 없이도 호흡할 수 있거든. 오케이. 그렇다면 누가 무기호흡을 할까? 대표적인 예로는 누가 있을까요? 미생물. 어? 왜? 왜 미생물은 진화론적으로도 부족할 뿐더러 덩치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이제 요걸 좀 따져보면 돼요. 에너지량이 얘는 좀 많고요. 얘는 굉장히 적어요. 굉장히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아이고 얘는 적은 양밖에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유기호흡을 하면 많은 양이 나오고 무기호흡하면 적은 양이 나와. 그래도 괜찮아. 왜? 덩치가 굉장히 작거든. 굉장히 덩치가 작으니까 조금만 만들어내도 자기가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 그러니까 굳이 굳이 진화론적으로도 부족한 애가 굳이 무기호흡, 유기호흡까지 할 이유는 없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우리 몸에서도, 우리 몸도, 우리 몸에서도 무기호흡을 합니다. 어? 산소 없이 왜? 그럼 우리가